안녕하세요. 코인구조대 용프로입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비트코인 현물이나 선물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번호로 문자 오 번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근에 이제 우리 블랙록에서 어, 에스이씨에서 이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을 했어요. 근데 지금 에스이씨에서 다시 반환 요청을 했는데, 여기서 이제 나스닥이 블랙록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신청 서류를 다시 보완해서 제출한 것으로 확인했다는 기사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로 인해서 오늘 비트코인이 약간 소폭의 상승을 이어나갔었죠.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큰 기업들이 나서서 오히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신청을 다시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암호화폐 시장에 좀 긍정적인 영향을 계속 끼칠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비트코인 쪽으로 자금이 많이 몰려나가고 있고요. 대형 고래들 그리고 기관들이 꾸준히 매집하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어요. 지금 비트코인 간단하게 어, 주봉을 보더라도 이번에 조정 이후에 다시 상승 추세로 접어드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윗꼬리 위에 도지캔들, 그리고 다시 한번 양봉이 나오는 모습이 포착되고 있어요. 결국에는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되고 있고요. 여기서 지금 어, 달러에 또 매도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엔화로 지금 몰려들고 있는데, 요게 왜 중요한 내용인지 말씀드리자면, 달러가 항상 내려갈 때마다 오히려 비트코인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어 해외에서 이제 달러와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일 달러 이제 일 달러와 일 대일 pegging된 스테이블 코인으로 거래가 되기 때문에 달러의 가치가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당연히 비트코인의 가치는 올라갈 수밖에 없고요. 요거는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어 자체가 달러에 지금 하락하면서 오히려 올라가는 영향도 있다. 그래서 엔화 쪽으로 좀 강세가 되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고, 실질적으로 달러가 지속적으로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아무리 금리를 올리고 양적 긴축을 진행한다고 해도 서서히 이제 달러의 강세가 약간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대표 안전자산이 이제 달러와 금이 있는데, 미국에서 연준에서 달러를 워낙 많이 찍어놨다 보니까 어, 달러에 대한 좀 불확실성이 많이 생긴 것 같아요. 그로 인해서 어, 이 달러가 항상 내려갈 때는 비트코인이 상승하는 모습, 그 시점이 바로 어, 십일월이거든요. 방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달러가 내려갔던 시점이 바로 십일월, 어, 그리고 십이월부터 떨어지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때 당시에 바로 비트코인이 계속 올라가는 모습, 결국에는 말씀, 말씀드렸다시피 달러의 지금 하락세가 비트코인의 상승의 요인으로도 작용이 된다는 걸 우리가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은 지금 주봉으로 봤을 때 계속 상승 추세를 유지할 텐데, 그렇게 되면 당연히 알트코인과 우리 준메이저 알트코인들 당연히 상승 추세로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어떤 코인을 과연 매수하면 좋은지는 제가 하단 이제 번호로 문자 오 번 남겨주시면 제가 다 추천 도와드릴 거고요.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 오늘 이더리움 클래식입니다. 이더리움 클래식 하면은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는 근본 있는 메이저 코인 중에 한 종목이죠. 그래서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는 기존에 이더리움 머지 업데이트를 진행하면서 우리 이더리움이 피오더블유 작업 증명 방식에서 지분 증명 방식으로 바뀌어 가면서 최대의 수혜를 받았는데요. 어, 기존의 이더리움 채굴자들이 전부 다 이더리움 클래식으로 넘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더리움 클래식의 수요도가 늘어나고 해시 레이트가 높아지자 가격 상승 요인으로 바뀌는 모습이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지금 대형 기관, 우리 세계 최대 암호화폐 신탁회사 그레이스케일에서도 이더리움 클래식을 세 번째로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약 천백칠십만 개 정도의 이더리움 클래식을 보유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 클래식이 지금 급등하는 모습도 계속 보여주고 있고, 우리 상승 모멘텀이 구축이 되면서 많은 분들이 찾는 종목 중 하나예요. 그럼 이더리움 클래식은 우리는 과연 어디서 매집을 해야 여러분들이 유리하게 포지션을 가져갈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 간단하게 차트를 보면은 지금 이더리움 클래식이 어느 구간에서 계속 반등이 나오냐, 이전에 강하게 저항받았던 구간이 지지라인으로 바뀌면서 지지받고 상승, 그리고 다시 한번 하락하면서 이 구간에서 정확하게 지지를 받으면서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단 말이에요. 결국에는 가바닥 선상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이더리움 클래식을 매매하기에 앞서 좀 더 유리하게 이끌어나갈 수 있습니다. 지금 고점은 낮아지는데 저점을 일정한 descending triangle 패턴도 보이지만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시에 어, 다시 한번 가닥, 가바닥 선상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 있기에 여러분들이 이 분할, 삼 분할 하셔서라도 충분하게 안전하게 투자할 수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 클래식은 좀 더 우리가 용이하게 투자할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마지막으로 좋아요랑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이더리움 클래식 혹시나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지금 신규로 들어가실 분들은 저에게 문자 오 번 남겨주시면 제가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코인구조대 윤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